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현월TV 채널지기 현월입니다. 자, 오늘은 칼빈주의 오대교리 도르트 신조 해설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에 관한 첫 번째 교리 육 항, 칠 항, 팔 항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먹어갑니다. 얼음이 다 녹았네요. <clears throat> 녹화를 하려고 하면 재난 문자가 계속 울려가지고, 아, 그러나 저나 광주에서 확진자가 엄청나게 쏟아져가지고 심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 다 무사하시길 바랍니다. 제육 항은 음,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 대한 진술입니다. 육 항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간 안에서 어떤 자들에게는 믿음을 선물로 주시지만 어떤 자들에게는 주시지 않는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서 나온 것이다 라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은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작정에 의해서 믿음을 선물로 받은 자들의 마음이 아무리 완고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내적 수술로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시고 그들이 믿음으로 향하도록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 반대편에 있는 자들은 그들의 약함과 완고함 가운데 내버려 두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의 작정입니다. 패역한 자들은 이 하나님의 작정을 잘못 적용해서 스스로 파멸되는 길을 택하고, 거룩한 영혼들에게는 이 진리가 위로 중에 위로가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 대한 제육 항의 진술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사람의 행위나 공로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받는 하나님의 은혜의 소산이요 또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선물을 모든 사람들이 받는 것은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누군가는 이 선물을 받고 누군가는 받지 못합니다. 이 기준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만 달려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자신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습니다. 창세전에 선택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의 행위나 공로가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는 구약 성경에 야곱을 예로 들어 설명합니다. 리브가가 이삭을 통해서 잉태한 것이 야곱과 에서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세상에 나오기 전부터 이미 큰 자, 즉 에서가 작은 자 야곱을 섬기리라고 하셨고, 그렇게 하신 것에 대해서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단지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다라고만 말씀하여 주십니다.
성경신앙에 있어서 예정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꼭대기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코르넬리스 프롱크 목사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산 꼭대기에 있다. 앞선 첫 번째 강의에서도 제가 강조했습니다만 이 예정이라는 것이 선택과 유기라고 하는 두 측면으로 나뉘게 되는데 이것을 갖다가 이중예정 또는 쌍방예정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했습니다. 택자와 유기자 상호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없습니다. 택함받은 이들이 유기된 이들에 비해서 더 탁월하거나 더 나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담 안에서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택자와 유기된 자 사이에 하나님만이 아시는 차이를 두시고 유기된 자들 가운데 일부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자, 이것이야말로 택자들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성도들에게 진정한 위로입니다. 그러나 유기된 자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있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 반대편으로 열심히 내달리기 바쁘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에 이어서 칠 항은 선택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 장면입니다. 자, 요지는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에 빠진 인류 가운데서 특정한 사람들을 택하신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기쁘심에 의한 것이다. 자, 그러므로 택함받은 자들이 다른 이들보다 더 나은 것이 아니라 그랬죠? 더 좋은 것을 받을 만한 자격을 원래 갖추고 있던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는 영원전에 택하신 자들의 중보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그리스도를 주시고 또한 그리스도께 주시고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시며 또한 구원받은 그들이 말씀과 성령으로 부름을 받게 하셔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과 의롭다 하심과 거룩하게 하심과 영화롭게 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서정 기억나시죠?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로 육 절은 이것에 대해 확정적으로 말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자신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을 따라서 어떤 이들을 구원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전택설과 후택설을 갖다가 간략히 소개를 했습니다만 그런 논쟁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 그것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경륜에서만 설명되어져야 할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경륜이라는 말이 참 어려운 말인데, 자, 경륜이라는 말은 세상 전체를 다스리는 것과 같은 정말로 중대하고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큰 일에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만 쓸 수 있습니까? 바로 창조주이시자 섭리자이신 우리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느 정도의 수요의 사람을 선택하셨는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아십니다. 선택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달린 것이기 때문에 택함받은 자들에게 어떤 택함받은 자들에게 있어서의 어떤 행위나 공로로 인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고 했죠. 이것은 여러분 계속해서 강조해야만 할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거나 받을 자격이나 또한 가치를 지니지 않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 에베소 이 장 삼 절에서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모두가 본질상 불순종의 아들이요 진노의 자녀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자 택자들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유일한 근거이며 방편이고 그리스도 없이 또는 그리스도를 대체할 어떤 구원의 근거나 방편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의 사역을 이제 성령께서 택함받은 자들로 하여금 자신이 죄인이며 또한 소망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그 시선을 그리스도께로 돌리게 하심으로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두고 그분께만 정말 나아가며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지향하도록 이끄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끝으로 선택의 작정에 관한 팔 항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알미니안은 하나님의 선택의 작정에 여러 종류가 있다는 식으로 가르쳐요. 가령 불확정적인 선택, 확정적인 선택 이렇게 나누고, 확정적이지 않으나 조건적인 선택도 있고 확정적이면서 무조건적인 선택도 있다. 요리조리 말을 돌리거나 말장난하는 게 이단들의 특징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선하신 기쁘심과 작정과 결정은 하나다 분명히 말씀하시고, 그것을 따라서 하나님이 영원하신 작정하신 대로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그 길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알미니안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도 그것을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끝까지 인내하여 자신의 구원을 지켜내는 사람, 그 주체가 자 사람이고, 그것이 사람이 구원을 자기가 지켜내야만 구원을 지켜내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이론적으로는 단 한 명의 인류도, 인류 가운데 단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을 나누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믿음에 있어서 은혜로 인내하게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알미니안의 기초는 인간이라고 하는 그 불확실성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불완전하죠. 타락하여 소망이 없는 것이 인간인데 그런 인간이 구원에 있어서 시작과 끝을 갖다가 책임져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복입니까? 복이냐고요? 저주죠. 이거는 저주입니다. 또한 그들은 오해합니다. 선택의 작정은 결국 신자로 하여금 거룩한 삶에서 떠난 방만한 삶을 살아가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예정교리는 무조건 구원받는다는 어떤 인증서가 아니에요. 인증서가. 그런 인증서가 아닌데 인증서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에베소 일 장 사 절 분명히 말하지, 아까 소개했지만 창세전에 택하신 예정의 목적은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선택의 작정 위에 굳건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더 열공하시고요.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강 가운데 여러분 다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교회에 속하 있지 않은 여러분, 속히 참된 교회에 출석하여 복음의 진리를 습득하고 또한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더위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이 무더위가 됐지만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에 굴복하지 마시고 반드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